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사자성어 병가상사 전광석화 그리고 휘두를 휘, 쉴 휴입니다.
자, 병가상사 나왔습니다. 보통 이 말을요, 이렇게 많이 쓰는 말인데, 이거를 해석하라고 하면 좀 어렵게 한다고. 병은 군대를 말하고요. 가는 이때는 집이 아니고, 뭐, 묵가, 법가, 뭐, 사상가를, 그죠? 병가라는 거는, 그래. 병사를 움직이고 병으로 취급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 사람이야. 병가 집이 아니고 병사를 다루는 사람은 항상 이런 일이 뭔지 알아요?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잖아. 그게 상사야. 저도 당구를 치면은 어떨 땐 이기고 어떨 땐 진다고. 그런 날이 있어요. 자기 컨디션이 좋고 또 운도 따로 하면은 이기고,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철저한 준비를 하면은 이길 확률이 크지만 그래도 빠질 수가 있잖아. 그래서 병가지 상사를 갖다가 우리가 줄여서 병가상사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일은 완벽한 게 없고 항상 가다 보면은 이그러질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병사를 움직이는 군인이 항상 있는 일은 뭐냐면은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죠? 승패는 항상 있다는 그 말입니다. 병가상사. 자, 군사 전문가도 전쟁에서 이겨 진 일은 흔히 있는 일이라고 말한다. 항상 있는 일이야. 자, 전광석화 볼게요. 저는 번개, 우리 전배하다 번쩍 한 거다. 그죠? 그 번개불이네, 전광이. 그죠? 석은 뭐냐면은 옛날에 성냥요술 때 뭐가 불 붙였어? 부싯돌. 그게 석이에요. 이게 바로 뭐냐? 부싯돌 불이야. 이거는 번개 비치고 그게 금방 없어져 버리잖아. 푹 하잖아요. 아따, 그는 몸놀림이 전광석화 같다면 굉장히 빠른 걸 말한다. 그죠? 자, 전광석화. 번개전 빛광이고 부싯돌 석자입니다. 부싯돌 석 불하다. 번개불이나 부싯돌의 불이 번쩍거리는 것과 같이 매우 짧은 시간이나 매우 재빠른 움직임 따위를 비유를 한다. 아, 행동이 전광석화 같다. 이런 말을 씁니다. 예. 자, 지난 시간에 결석자를 위해서 한 장만 더 할게요.
자, 이걸 가지고 이 사람을 언덕 아래에서 여기다 화살을 치고 내 주군을 지킨 그런 모습에서 이 사람을 이렇게 내내고 이 언덕을 내놓고 이렇게 쓰는 글자를 이렇게 해서 이거를 200이니까 이렇게 200을 만들어주고 했다는 거죠. 이게 뭐라고? 제후, 후. 그 벼슬 이름 후자다. 그죠? 자, 옛날에는 제후랑 있었고 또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 할 때 5개 벼슬 중에 두 번째가 후작이었어. 이랬었는데 이게 나의 주인이고 나의 주인을 어떻게 한다? 보호하면서 지킨다, 감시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거 분리시킨 거지. 이건 제후로만 쓰게 만들고 여기다가 하나 더 붙여서 하는 글자가 이것이 바로 뭐냐? 뭐를 우리가 군대에 가면은 군에서 행진을 하거나 하면은 쭉 갈 때 완장을 차고 완장분쟁 하면은요, 이 항상 두 줄로 가요. 두 줄로. 이 두 줄로 가는데 어디 갔냐면은 이 줄에는 절대 사람이 없어요. 이 줄에 사람이 서고요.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이래서 하나만 주고 둘이 죽을 필요는 없잖아. 이 앞에 보면 이 줄 앞에서 보면 또 둘이가 또 가요. 이것도 삐뚤하게 가요. 하면서 이게 바로 척후병이야. 척후. 바로 이걸 쓰거든요. 이 후자를 쓰거든요. 척후병, 던질 척자 써가지고. 이게 척후병인데 이게 감시한다는 뜻이야. 살핀다. 그 다음에 문안을 드릴 때 우리가 문후라 그런다. 문후. 또 기다릴 후. 이게 그렇죠. 또 날씨 기후 후 이렇게 쓴다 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선 후보가 나오는데 이거는 기워에 있는 거잖아요. 채운 거잖아. 자리를 하나 채워야 되잖아요. 어떤 자리 하나 비었잖아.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겠죠. 그게 후보예요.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그러면 뭐 선거만 있는 게 아니고 운동선수도 후보가 있다고. 혹시 하나 다치면 들어갈 수 있는 그게 후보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고. 기다리다, 기후도 되고요. 날씨, 문안 인사도 되고요. 경계하는 것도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요 글자와 요 글자는 한 획 차이 나지만 구분하신다. 자, 오늘은 바로 손수변의 군사군이만해요. 자, 군사를 손으로 가지고 이렇게 시비를 합니다. 근데 군에 가면은 지휘관이란 직책이 어디서부터 있냐면은 중대장부터 지휘관이야.
초급장교, 소위가 직급장이, 그 다음에 중대장이, 소대장이 있고, 중대장이 있고, 대대장이 있고, 연대장이 있고, 그 다음 뭐 사단장이 있고, 쭉 있잖아요. 지휘봉이라는 게 다 있어요. 그게 위에서 내려주고요. 또 그 다음에 장군 달 때는 임금이 대금 칼을 또 이렇게 해주죠. 그죠? 뭐, 그 다음에 육군 참모총장 되면 육군 참모, 육군 깃발을 그냥 임금이 주는 거야. 근데 이게 지휘봉이 꼭 필요한 거야. 이게. 여봐라! 풀 나가라! 이게 지휘봉이잖아요. 이게 바로 휘두를 휘자예요. 지휘봉, 휘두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교향악단에서도 이렇게 휘두르는 사람이 바로 지휘자가 되는 거예요. 같은 거면. 휘두를 휘. 휘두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말이 있다, 그죠? 이거 볼까요? 휘발. 휘발은요, 그 보통 온도 상온에서 액체에서 그것이 막 기체로 확 흘러나가는 게 휘발이야. 날아가 보면 나중에는 비어버려요. 그 이제 그런 기름이 뭐지? 아, 휘발유예요. 그때도 이 휘를 막 휘두르고 나가기 때문에 그 휘발유를 이거 담아내고 좀 이따 가보면 하나도 없지. 다 날아가 버리고. 그게 휘발이라는 거야. 자, 이게 휘자는 휘두른다는 말이야. 그러면 내가 붓을 하나 쥐고 한번 휘둘러 볼까? 이거 볼까요? 이거 안 봐도 알지? 일필휘지. 붓 하나까지 슉 한 번에 쓰는 게 일필휘지다. 그죠? 그때도 이렇게 쓰는 거죠. 자, 휘자는 휘두를 휘자가 그렇게 일필휘지 쓰고 지휘관, 지휘할 때도 쓰고, 그 다음 군대 지휘도 얘기했지만 교양대 지휘에도 마찬가지다. 그죠? 또 휘발유도 있다는 사실 아셔야 돼요. 자, 휘두를 휘. 단어 볼까요? 뭐라고 써놨노? 휘호가 있네. 아, 이게 호자가 트럭 호자거든. 트럭이 뭐 있노? 붓이 틀이잖아. 붓을 확 하는 거지. 이게 일필휘지가 바로 휘호야. 아이고, 대통령께서 휘호를 내리셨다 이러면 한 글자 사가 내려. 자, 됐죠? 자, 그 다음 글자. 사람이 아주 더운 여름날 나무 아래에서 쉬는 모습을, 이게 나무가 이렇게 이래 있으면은 이게 나무인데 이 사람이 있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나무 그늘이요. 야, 지금 또 뭐 벌써 잎이 많이 파랗게 됐다, 그죠? 녹음이 짙으시면은 나무 한 그루가 에어컨 600대의 힘을 낸다고 그러대요.
600대 에어컨 힘을 내는데 그만큼 땅에 있는 습기를 빨아 올리면서 태양을 막아가 그거다가 뭐 산소도 공급하니까 시원하잖아, 그죠? 사람이 이 나무 아래에서 이렇게 쉬는 모습을 나타내는 글자가, 이 글자가 사람을 넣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요거는 사람이라는 인과 나무라는 목자를 갖고 와서 두 개를 붙인 글자가, 이 글자는 뜻과 뜻을 붙인 거야. 그거를 회의라고 그러죠, 회의. 회의자는요, 형성자는 이 옆에 있으면 이게 형성자인데, 이게 나무 옆에 뭐가 있노? 키가 있으니까 소리가, 형성은 키가 나와요. 이래도 기 아닙니까? 그죠? 그죠? 이래도 기라고, 기 나온다고. 안 그러면 기 아니면 비라도 나오고요. 그런데 이 회의자는요, 이자의 발음 전혀 서면 안 돼요. 엉뚱한 발음이 나오는 거야, 회의자는. 그래서 이거는 휴라는 발음이 나오는 거야. 이게 쉴 휴가. 그죠? 그래서 형성자는 발음을 거의 같이 쓰는 게 많은데 회의자는 그 발음에서 벗어나 버린다. 그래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이런 글자를 봤을 때, 아, 이거가 두 개 붙는 글자인데 형성인지 회의인지 구분하려면은 발음이 뭐지? 휴? 아, 이건 형성 아니겠네. 회의가 되는 거죠. 그래 하시면 돼요. 자, 여기 쉴 효자인데 여기다가 불화 발음이 오면은 이게 바로 또 아름다울 효자야. 근데 이 아름다울 효를 또 이렇게 많이 써요. 이렇게 약자로, 속자로 많이 써요. 사람 이름에도 이게 많이 쓰더라고, 아름다울. 그런데 이 글자가 있죠. 이건 뭐지? 이거는 또 뛰어난 글자거든. 이걸 보통 글로 읽는 수가 있다고. 그건 아니라, 이거. 이 휴야. 꼭 아니죠. 이거는 글이에요. 그죠? 옛날에 국회의원 이종걸에 있어서 그 사람 이름 많이 썼죠. 그죠? 예. 자, 요거는 바로 아름다울 휴, 요거는 쉴 휴다. 쉴 때는 어디 가서 쉽니까? 요즘 같으면은 건물 속에는 휴게실이 있잖아. 휴게실은 쉴 개자가 또 있거든. 휴게실을 이렇게 써놓고, 한자를 써놓고, 그냥 놔두면 되는데 꼭 휴게실이라고 써놨단 말이야. 뭐가 쉰지 알아요? 설코가 쉰다. 혀하고 코하고 쉬는 곳이 쉬는 거야. 설코 꼭 하십시오.
이게 쉴 개자입니다. 이게 개. 개가 아니고 이게 휴게입니다. 그럼 저는 고속도로 가면은 제일 좋은 게 휴게실입니다. 휴게소입니다. 그거 가면 화장실 공짜, 주차 공짜, 담배값도 똑같고 안 비싸고, 어? 딴 건 비싸도, 아니? 그 담배는 안 피우지만 담배 피울 때 담배는 거기서 사고 화장실 이용하고 그랬다는 거. 그게 휴게소다, 그죠? 자, 오늘 이게 휴게, 뭐 휴게라는 말 많이 쓰죠. 휴게실도 있고, 그죠? 자, 설코. 코로 숨을 쉬어서 쉬라. 숨 쉴 식도 있고, 숨 쉴, 숨 들이마실 흡도 있고, 내쉴 호도 있지만은 숨 쉬는 것이 쉬는 거다, 그죠? 예. 자, 이것이 바로 휴식이다, 그죠? 예. 자, 오늘 휴식 이랬습니다. 이거는 쉴 식이야. 아까는 쉴 개자인데, 설코는 쉴 개자인데, 이건 쉴 식이야. 똑같은 뜻은 같죠? 자, 그래서 쉬는 날이 뭡니까? 아, 휴일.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